안녕하세요. 당진풍란농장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또 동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오늘은 3월 21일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오후인데요. 오늘은 바람도 많이 불고 조금 쌀쌀하네요. 오늘은 또 꽃을 피는 게 품종이 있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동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오늘은 보여드릴 거는요, 피고지구라고, 피고지구에서 꽃이 지금 펴가지고 선별해서 지금 분갈이를 해놨어요. 그래가지고 피고지구는 이렇게 색감이 진짜 다양하게 나옵니다. 이렇게 이런 색감도 있고요. 이렇게 핑크색도 있고요. 연노랑색도 있고요. 근데 꽃이 무거워서 이게 고개를 숙이네요. 이거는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은 보라색도 살짝 보입니다. 보라색은 화면상으로 조금 덜 나오는데요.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이렇게 지금 이런 식으로 해서 분갈이를 해놨습니다. 이거는 진짜 무거워서 <laughs> 꽃이 고개를 숙였네요. 이런 식으로 풍란, 이게 당거 조선란하고 풍란하고 교배해서 나온 겁니다. 이 신품종입니다. 아직 시중에는 없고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오늘은 고양이, 저희 집 고양인데요. 여기 <laughs> 지금 놀아달라고. <laughs> 야, 내려와. 이렇게 꽃이 펴가지고 꽃이 이제 사계절 피는 품종입니다. 봄인데도 이렇게 개화성이 좋으니까요. 이제 온도만, 겨울에 온도가 저희 농장이 한 10도 맞춰 놓거든요. 근데 어느 한 번씩 추울 때 있잖아요. 강추위 올 때, 영하 15도 20도 올 때, 그때는 한 6도 7도까지 떨어지거든요. 그러면 꽃이 삭고 이제 꽃이 다 집니다. 그런데 요거는 개화성이 좋아서 그래서 온도만 올려주면은 겨울에도 꽃을 피웁니다. 피우고, 요거는 작년에 분갈이 해놓은 건데요. 이렇게 뿌리가 예쁘게 누비근이란가요? 이제 접근이 나와서 한번 이거 보여드리려고, 이게 새 뿌리가 나올 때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꽃대가 또 이렇게 비치고요. 대체적으로 뿌리 색감이 들어가면은 꽃도 색이 들어가요.
대체 100%는 아니지만은 대체적으로 그렇다고 저는 이제 하다 보니까 이렇게 뿌리 색감이 좋으면은 꽃 색깔도 핑크색이나 보라색, 보라색은 보라색기가 있습니다. 또 해보니까 그렇다고요. 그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분갈이를 주말에는 분갈이를 했습니다. 이렇게 저 이제 이쪽에 보시면 알겠지만은 기와부작에 했는데 작년에 꽃이 이렇게 온도가 낮으니까 다 지고서 이제부터 꽃대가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꽃대가, 꽃 향기는 좀 은은합니다. 은은하고 향기도 괜찮아요. 은은하게 향기가 풍기거든요. 그런 식으로 꽃대가 이렇게 밥이 좋으면은 이렇게 꽃대가 바글바글 나옵니다. 좀 꽃이 피기 시작하면은 계속 피거든요. 여기 작년에 꽃대 나온 자국이에요. 지금 안 잘랐는데요. 올해도 봄인데도 이렇게 꽃대가 한 대, 두 대, 세 대, 여기 이쪽 안쪽에도 있네요. 네 대, 다섯 대. 또 보면은 또 나올 겁니다. 여섯 대가 있네요. 여섯 대가. 이렇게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 이제 봄이라 온도가 올라가고 이제 새 뿌리가 나오고 그렇습니다. 이쪽도 뿌리가 나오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봄에 이때 물을 말리지 마세요. 너무 말리지 마시고 계속 주시고, 영양제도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주시는 게 좋습니다. 영양제 줄 때는 한 2000배, 3000배, 좀 하이포넥스 20, 20, 20 정도는 한 3000배 이상 주시는 게 좋고요. 그렇게 하시면은 무난하게, 여기 고양이도 <laughs> 돌아다니네. 이런 무난하게 성장하고 촉도 늘어나고 꽃도 잘 핍니다. 빛은 적당, 요새는 햇빛이 길어지고요. 그리고 건조해 가지고 금방 말라요. 분갈이 이렇게 일찍 분갈이 해 놓은 것들은 이렇게 오늘 했잖아요. 그러면 하루만 있어도 마를 수가 있어요. 하루만 있어도 마르니까 이 스테를 이렇게 만져 보세요. 여기 분갈이 해놓은 스테를 어느 정도 꼬들꼬들, 너무 말리지 마시고요. 어느 정도 말렸다가 어느 정도 되면은 물을 주시면 됩니다. 물은 저녁 때 주세요. 저녁 때. 지금부터 저녁 때 주면은 괜찮습니다. 저녁 때 주시면은 밤 사이에 식물이 수분도 흡수하고 영양제도 주면은 영양 흡수해 가지고 보면 때깔이 달라져요. 때깔이 이제 크는 것이 보일 정도로 요새는 보통 비료를 주는 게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키우시면은 보기 좋습니다. 이제 뿌리가 이제 앞으로 나올 텐데요. 뿌리 나오는 것도 볼만해요. 볼만하죠. 예쁘게 지금 자꾸 이 품종도 좀 꽃대가 보이시나요? 이거 작품 해놓은 건데요. 이제 꽃대가 이제 바글바글 이제 나올 거예요. 옆에도 보시겠지만 고양이가 놀아달라고 하네요. 지금 꽃대 보이시죠? 이건 사계절 피는 품종인데 이 품종도 이제 이 품종은 연지용, 백연지, 황화, 설궁, 백연지 여러가지 있습니다. 몇 가지 나오는 품종인데요. 네, 보이시나요? 이렇게도 해놓고요. 여기 도라분에 이거 작품 만들어서 한 거고요. 이거는 도라분에 이렇게 한번 말아 가지고 이렇게 얹어 놨습니다. 이건 어떠신가요? 보기 좋으신가요? 네. 여기도 이렇게 해놓은 게 또 있습니다. 인테리어용으로. 옆에 승문중앙이라고 그때 작업하다가 바빠서 그냥 한번 해놓고 말았는데 지금 뿌리가 지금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서 붙는 게 진짜로 붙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네. 석부자 해놓은 것도요. 지금 뿌리가 나오죠? 석부자 해놓은 것도 이렇게 뿌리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꽃대가 중간중간에 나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보시겠지만은 여기 보이시나요? 이거는 대엽하고 수엽하고 교배한 건데요. 좀 겨울에 온도가 조금 높으면 좋았을 텐데 조금 낮으면은 이런 단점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이거는 번지지 않으니까요. 번지는 게 있고 번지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요. 잘라 보셔도 잎이 많아서 괜찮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도 꽃대가 보이시죠? 예, 꽃이 피려고 준비 중입니다. 계속 여기도 보시면 여기도 꽃대가 있네요. 여기도 꽃대가 있고요. 이 품종은 이제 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네, 이런 식으로 꽃이 예쁘게 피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요 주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뿌리가 보이시나요? 뿌리가 이렇게 뿌리가 이제 뽑기 시작해서 이제 말리면 안 돼, 말리는 것보다 계속 물을 이제 좀 있어 저도 좀 줄 거거든요. 예, 뿌리 예쁜 뿌리도 감상해 보세요. 이게 루비금입니다. 예, 아까 꽃 나왔던 거 다시 보여드릴게요. 초점이 잘 맞나요? 온도가 좀 낮아서. 네, 꽃이 예쁘네요. 어우, 초점 잘 맞고. 네, 이런 식으로. 여기는 보이시나요? 꽃대가 양쪽으로 해서 지금 꽃대가 나오고 시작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봄이 왔습니다. 와가지고 이제 꽃을 피우기 시작했습니다. 네, 여기까지 당진 풍란 농장이었습니다. 일요일 잘 보내세요.